찬양대 한 해 동안 너무 수고 많으셨는데 우리 격려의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내년도에도 계속해서 또 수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 예, 우리가 연말이 되면은 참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구나. 시간의 흐름을 절실히 느낍니다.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요. 사람이 동물과 다른 것은 시간의 흐름을 아는 지혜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동물은 시간이 흘러가는 건 몰라요. 그러나 우리 인간은 시간이 흘러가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한 해 한 해가 얼마나 빠른지, 일주일이 금방 지나가고 또 한 달이 금방 지나가고, 성탄절 트리 금요일 날 철거하면서요, 아, 또 이제 좀 있으면 또 성탄절이 되겠지, 그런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금방이에요, 금방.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오늘은 1년의 마지막 주일, 2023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적어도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두 가지를 생각해야, 첫 번째로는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하는 마음. 또 하나는 반성하고 회개하는 마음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올 한 해 동안 정말 바른 관계를 가졌는가? 예배 드리는 일에 성공했는가? 우리 한 해 동안. 그리고 주어진 위치에서 얼마나 최선을 다했는가? 이렇게 한번 돌아보면서 반성할 것 반성하고, 그리고 회개할 것 회개하고, 한 해를 돌아보면서 내가 얼마나 주어진 위치에서 최선을 다했으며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었는가, 우리가 주님 앞에서 중간 결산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중간 결산과 반성의 시간이 없게 되면 또 내년도에도 이렇게 빨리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아무런 변화가 없이 적당하게 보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의 결산을 하고 그리고 새로운 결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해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2006년도에 작고한 고 백남준이라고 하는 예술가가 있어요. 백남준 예술가 아시죠? 그분은 비디오 예술의 창시자고요. 흔히들 비디오 아트라 그러죠. 그래서 비디오 화면 이런 것 가지고 미술을 이렇게 구형하고 하는데, 저는 그거 봐도 뭐 저게 위대한 작품이라고 하는데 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어쨌든 이분은 정말 그 비디오 예술의 창시자, 세계 미술계에 그래서 주목을 받았고, 회화라든지 조각이라든지 미디어, 행위 예술의 통합을 통해서 예술의 신경지를 열었던 그런 분입니다. 백남준 박사지요. 예술계에서. 그래서 이분이 2006년 타임지 선정 아시아의 영웅, 또 2000년에 금관문화훈장 이런 것을 받았습니다. 그는 세계적으로 top class에 있는 그런 한국인 예술인이었어요. Top class. 생각해 보세요. 그가 정상에까지 올라가는 동안에 얼마나 많은 수고를 했겠습니까? 사람들은 정상까지 올라가기까지는요, 많은 우여곡절이 있고 실패도 하고 시련도 있고 다시 일어서서 올라가고 또 걸어가고 굉장한 그런 수고와 노력이 없으면 절대로 그 세계적인 정상의 위치까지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입원을 해서 병중에 있을 때 이런 고백을 했어요. 병중에서 무슨 고백을 했는가 하니, 그동안 허송세월한 것에 대하여 자신에게 화가 났다. 허송세월한 것에 대해서 자신에게 화가 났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도대체 얼마나 부지런하게 살아야 화가 안 나는 것입니까? 도대체 얼마나 열심히 살아야 그만하면 잘 살았다 할 수 있는 것일까요? 얼마나 노력하며 살아야 화가 나지 않는 것입니까? 그분은 적어도 예술 분야에서 엄청난 그런 노력의 결과로 정상에 이르는 그런 성과를 이루어내었습니다. 적어도 그 분야에서는 최고의 위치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럼에도 그동안 허송세월한 것에 대하여 자신에게 화가 났다. 여러분, 백남준 선생의 이 말을 다시 한번 새겨보십시오. 여러분은 올 한 해 동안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만족할 만큼 성실하고 부지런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오늘 마지막 예배를 드리면서 이만하면 됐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율법적인 관점에서 보면 끝이 없어요. 자기 비판도 끝이 없어요. 율법적인 관점에서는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우리가 하는 짓을 보면은요, 복받을 것이 별로 없어요. 개인이나 사회나 민족이나 간에 하는 짓을 보면 복을 받을 만한 것이 별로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 이렇게 이 자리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전적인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어요? 우리가 돌이켜보면 은혜 아닌 것이 없어요. 은혜 아닌 것. 그래서 위대한 성자 어거스틴은요, 그의 참회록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 행동하는 것 어느 것 하나 죄 아닌 것이 있었습니까? 지금 어거스틴의 그 성자라고 하는 어거스틴만의 고백일까요? 죄 아닌 것이 있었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나는 이대로가 은혜라는 것입니다. 오직 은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저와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오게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확실히 믿으세요? 우리가 율법의 심판 앞에서 우리 자신을 비판해 볼 때요, 점점 작아지고 없어지고 말아요. 율법의 잣대로 되게 되면은 기쁨도 없고 감사도 없고 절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백남준의 그 고백은요, 율법의 잣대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잣대로 우리 자신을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 감사가 있고 그러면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서 있는 것입니다. 올해 가장 많이 불려진 CCM을 꼽으라고 하면 작곡가 송경민 목사님의 은혜라는 찬양입니다. 우리가 늘 부르잖아요. 이 은혜라는 찬양의 가사에 보면은요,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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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어. 아멘. 모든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였어. 우리가 이 찬양을 부르면 하나님의 돌보심과 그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던 것에 대해서 감동이요, 우리 마음 깊이 다가와요. 심령 깊이 다가와요. 가사에 나오는 것처럼 한 해를 돌아볼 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하나도 없어요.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오늘 본문에도 사도 바울은요, 자기 자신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 신약의 가장 위대한 성도라고 불려지는 사도 바울도요, 자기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 삶 전체가 부분이 아니에요. 내 삶 전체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오직 은혜였습니다. 은혜, 은혜, 은혜였습니다. 오늘 9절에서 10절에 보니까 바울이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9절 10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바울의 고백이. 바울은 반복해서 자기 자신의 생애가 뭐였다고요? 은혜였습니다. 오직 은혜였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것을 뭐예요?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먼저 자신의 삶과 모든 수고가 은혜로 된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바울만 그렇습니까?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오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돌보심 속에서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그 모든 것이 은혜였습니다. 바울은 또 하나님의 은혜로 주의 일을 감당했다고 고백해요. 사실 바울만큼 많이 수고하고 많은 업적을 남긴 사람도 없어요. 우리가 서신서를 보면은요, 수많은 교회를 개척하고 사도행전을 보세요. 많은 서신을 저술했어요. 신약 성경 27권 중에 무려 13권을 바울이 기록했어요. 13권. 절반을 사도 바울이 기록했잖아요. 절반을. 다른 많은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는 복음을 증거하면서 많은 박해와 매맞음과 굶주림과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요, 풍랑을 만나기도 하고 죽을 고비를 수차례 넘기고요, 얼마나 많은 수고를 했는지 모릅니다. 기독교가 세계화가 된 것은 바울로 인했어요. 기독교, 그 이스라엘에서 조그만한 제자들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고요. 그래서 이 기독교가 세계화가 된 것은 바울이 그렇게 해서 그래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을 사도 바울은 되돌아보면서 이렇게 많은 일을 한 것이 내 능력입니다. 내가 훌륭해서 그렇고 내가 똑똑해서 그렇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자신의 능력이나 자기 자신의 결단으로 된 것이 아니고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그렇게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란 뭘까요? 은혜라는 것은 깨달음에 있어요. 깨달음. 알아야 돼요. 은혜를 은혜로 안다는 것이 중요해요. 깨달음이 없으면 은혜를 은혜로 몰라요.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은 개를 참 무척이나 좋아하는 것 같아요. 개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함께 자고요.
엊그제도 그 방송에 보니까 아빠라 그러더라고. 아빠 아빠 이야기 막 대화하고 별미도 만들어서 먹이고, 별미도. 어떤 사람들은 죽으니까요, 개 묘지도 만들어주고 묘비까지 세워주는데 그 묘비에 십자가까지 새겨가지고 딱 해놔요. 예? 야, 얼마나 개를 사랑하는지 몰라요. 어떤 분이요, 왜 개를 그렇게 사랑합니까? 이렇게 물어보았대요. 여러분들은 왜 개를 그렇게 사랑하십니까? 뭐라고 대답하는가 하면은, 개는 은혜를 배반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답변했어요. 자식놈은 키워놓으면은 은혜를 배반하는데 이 개는 절대로 배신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떤 말을 해도 그 말을 남한테 옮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비밀 있으면은 제발 말 험담 이런 거 옮기지 말고 개한테 이야기해. 개한테. 개한테 이야기하면 개는 절대로 옮기지 않는데요. 참 기가 막힌 이야기죠. 그래서 개만도 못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개만도 못한 사람. 은혜를 은혜로 모르면 개만도 못한 인간이 된다는 거예요. 개만도 못한. 여러분, 은혜를 은혜로 알아야 되는데 그것을 모르니까 감사도 없고 기쁨도 없고, 그러므로 은혜를 안다는 것 자체가 큰 은혜요 축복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를 은혜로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은혜를 은혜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물고기의 지능 지수가 얼마 정도 되는지 아세요? 물고기 IQ 0.3 정도 된대. 0.3. 그래서 이 바로 옆에 동료가요, 낚싯바늘에 걸려서 발버둥 치면서 끌려가는 것을 보고도 금방 그것을 잊어버리고 또다시 입질한대요. 왜? IQ가 0.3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우스갯소리로 우리나라 일부 정치인의 IQ도 0.3밖에 안 된대요. 동료 정치인이 돈봉투 돌리고 뇌물을 받아 먹고 그래서 구속되는 것을 보고도 또다시 한대, 또다시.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뇌물 먹고 조사받고 구속되는 정치인은 10년 전에도 있었고 오늘도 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지능지수가 0.3밖에 안 되기 때문에 계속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의 영적인 IQ는 과연 얼마 될까요? 영적 IQ. 우리 하나님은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에벤에셀은 도움의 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임마누엘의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 지금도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에요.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새해를 맞이하는데요, 하나님은 내 생각보다 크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이 2024년도에도 선한 길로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등 뒤에서 도와주시고 내가 알지 못하는 부분까지 준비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여호와 에벤에셀의 하나님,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준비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지금까지 이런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살아왔어요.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고요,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고 사는데도 기쁨이 없다, 평안도 없다, 감사도 없다, 행복할 줄도 모른다. 만약에 그렇다면 얼마나 답답해요. 그래서 영적 IQ가요 0.3에 불과하기 때문에, 0.3에. 은혜를 은혜로 느끼지 못하는 것은 참으로 불행한 일입니다. 은혜를 은혜로 알고요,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 여호와 에벤에셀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여호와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나를 이끌어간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사도 바울은 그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는 삶을 살았어요. 은혜를 알면은 감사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은혜를 깨닫게 될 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도 감사, 저것도 감사. 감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만은 불평은 사탄을 기쁘게 합니다. 사탄은 계속해서 우리의 귀에 대고 이렇게 속삭여요. 항상 낙심하라, 쉬지 말고 원망하라, 범사에 불평하라. 이는 너희를 향한 사탄의 뜻이니라. 계속해서 그렇게 살아요. 같은 환경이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늘 감사하는 삶은요, 굉장히 풍성하고 즐겁고 행복하고, 비록 어려움과 때로는 고난이 온다고 할지라도 능히 극복할 수 있고요. 아멘이십니까? 행복을 잃어버리지 않아요. 반대로 늘 불평불만이 가득한 사람은요, 기쁨도 없고 심령이 메마르고 삶이 피곤하고 괴롭고 불행합니다. 은혜에 대한 감사는요, 우리의 얼굴빛을 평온하게 만들지만은 불평은 우리의 얼굴을 어둡게 만들어요. 또한 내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여기까지 왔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제가 볼 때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어리석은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미국의 그 토크쇼의 여왕이라고 불려지는 오프라 윈프리라는 분 아시죠? 흑인, 올해 보니까 69세예요. 이분이 미국 토크쇼 진행자고 텔레비전 프로듀서, 또 배우이며 작가이며 또 자선사업도 굉장히 많이 해요. 얼마 전에 미국의 워싱턴 DC에 있는 국립 스미스소니언 그 초상화 미술관이 있어요. 그 워싱턴 DC에 가면 박물관들이 있는데 그 초상화 미술관에 이분의 그 사진이요, 크게 액자에 넣어가지고 이제 헌액이라고 그러거든요. 거기에 이제 걸리게 되었습니다. 이 스미스소니언 그 초상화 미술관에 가면 영국 식민지 시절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그 미국 미술 역사와 그 유명인들, 위인들 초상화를 한 자리에 볼 수 있대요. 저도 한번 가면은 다른 데 다 가봤는데 거기는 안 가봤는데, 근데 거기에 아무나 그 초상화가 걸리지 않는데요. 대통령 초상화도 다 걸리는 것이 아니고 정말 훌륭하게 뭔가를 존경받는 분들의 초상화가 걸리는 곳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이번에 초상화가 걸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얼마 전의 일이에요. 역사적인 인물들의 초상화 곁에 내 초상화가 걸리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렇게 말했더라고요. 이거는 팔 수도 없고 살 수도 없고 그 미국에 존재하는 한 영원히 거기에 걸리게 된대요. 얼마나 영광스러워요. 그녀는 한 해 그 연예인 가운데 최고의 수입을 올렸고요. 흑인이라는 한계를 극복하고 성공을 이룬 스타로 모든 그 사람들의 부러움을 받고 있대요. 세계에서 가장 바쁜 사람 중에 한 사람이랍니다, 이분이. 그런데 이분이요, 세계에서 가장 바쁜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도 빼먹지 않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뭔가 하면 기도하는 것과 감사일기를 적는 습관이래요. 감사일기. 이분의 명언, 인터넷 치면은요, 이분이 남긴 명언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분의 명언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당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십시오. 당신은 더 많은 것을 갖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갖지 못한 것에 집중한다면 결코 충분하지 않을 것입니다. 갖지 못한 것에 집중하게 되면 계속 불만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가진 것에 감사하면 더 많은 것을 갖게 될 것입니다. 또 그분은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매일 감사일기를 적어간다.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삶의 주인공이 되고 선택권이 주어질 것이다. 아무리 많은 부와 명예를 누릴지라도 감사함이 무엇인지 모르는 자는 삶의 주인이 아니라 노예인 것이다.
그래서 이분은 하루 동안 아무리 바빠도요, 기도하고 5가지 감사 목록을 반드시 적는데요. 하루에 5가지. 그래서 이번에 감사 내용을 보니까 그리 거창한 것이 아니에요. 아주 일상적인 거예요. 저도 이거를 보고 오늘 또 한번 이렇게 묵상하면서 5가지 감사할 일이 뭔가 나도 한번 생각해 봤어요. 5가지 금방 나오더라고요. 이분의 감사가 이런 거예요. 5가지. 오늘 또 거뜬하게 잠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유난히 눈부시고 파란 하늘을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점심때 맛있는 스파게티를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얄미운 짓을 한 동료에게 화내지 않았던 저의 참을성에 감사합니다. 좋은 책을 읽었는데 그 책을 써준 작가에게 감사합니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하루하루. 결국 삶의 활력소이자 힘의 원천인 감사의 습관이 자기를 강한 사람으로, 축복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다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물론 하나님께서 축복하셨죠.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요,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압니다. 사소한 일상의 것을 감사하며 감격하는 사람만이 삶의 소중함을 느끼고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감사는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때 그 감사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올 한 해 동안 여러분 직장과 교회를 오가며 믿음으로 사시느라 올 한 해 동안 정말 수고했어요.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예? 우리 옆에 있는 분과 그렇게 한번 인사합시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내가 내 자신에게 허송세월한 것에 대해서 분노를 느낀다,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말고 감사해요. 수고 많으셨어요. 정말 수고했어요. 또 교회에 봉사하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면서 먼저 한 해 동안 반성할 것 반성하고 회개할 것 회개하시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면서 마무리하십시오. 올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감사의 목록을 한 5가지라도 한번 적어보세요. 올 한 해 동안 나는 한 5가지, 이것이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러했듯이 돌아보면 모든 것이 은혜요 감사예요. 여러분 한번 돌아보세요. 따스한 가정이 있고 일할 직장이 있고 일용할 양식이 있고 입을 옷이 있고 자연의 아름다움이 있고 예배드릴 교회가 있고요. 서로 사랑을 나눌 성도가 있고, 그러기에 이 모든 것이 은혜요 감사의 조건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내가 구원받은 사실은요, 가장 큰 감사의 조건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당하는 환난이나 시험조차도요, 감사의 눈으로 바라보면 다 나에게 유익한 하나님의 선물이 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환난과 고통 속에 순금 같은 보화를 숨겨 놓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려워도 감사할 수 있어요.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오직 은혜, 그 은혜 가운데 감사하며 한 해를 보내시고요. 오늘 송구영신예배 11시부터 하는데 나오셔서 또 한번 회개하고 그리고 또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2023년도를 보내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것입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희망과 소망이 있는 것은 2024년이라는 새해가 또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소망의 대망의 새해를 붙잡으면서 그렇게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삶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